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돈 받았냐? 돈 받았냐고!
수고했어, 상현아.
아 진짜 아니 어떻게 했어야 되냐 이거.
어차피 그 누군가는 하위여야 해 희생할 거야.
나 아니 수 있었어? 아니 얘들아, 내가 좀 어디 부분이 잘못됐냐?
역시 패자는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밑이 없는 남자 따효니.
<laughs> 나는 저 얘기 하고 있을 줄 알았어. 야, 상현아, 너의 플레이에는 문제가 없어.
아니다.
전략을 잘못 준비한 거야, 상현아.
무급.
너가. 그건 딱 4등 전략이었어. 뭘 저격하려고 그렇게 들고 온 거니? 약간 무리였던 듯?
따효나 빨리 황금양으로 도망치자.
아 개꿀받아 진짜. 아니 법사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아 도적만 좀 아니 도적이 왜 이렇게 잘 풀려.
푸셔 남았다.
말도 안 되게 하네 이게.
그래서 나는 도적 밴했잖아. 도적은 있잖아. 이거 못하는 애가 너 그냥 개사기야.
아 저게 맞나봐.
그래서 내가 들고 왔고 밴한 거야.
나 도적밴이 맞나봐 그냥 진짜.
진짜 롤은 그렇.
아니,
꼴등은 돈 안 줘요?
아, 안 주지. 너 오늘 열정페이야. 아니, 페이가 없어,
하스스톤에서 가장 중요한
3등은 얼마 주는데? 아니 4등은 열정페이야?
열정페이도 아니지. 열정도 안 받아, 너는.
근데 따효니 롤 스트리머 아닌가요?
<laughs> 너는 4등은 그냥 무, 0, 제로.
하스 좀 못할 수도 있지 네? 오늘 자기가 이길 거라고 했다고요?
홀수도 짝수도 아님.
그저 JOH 리을
강함순위 4등 디디디디.
아, 반응 맛있다. 아, 진짜 죽을 뻔했다. 2대0으로 질 때 나 진짜 약간 등짝 날 뻔했어, 상현아.
아 진짜 아니 법사 한 번만 잘 풀리면 됐잖아. 한 번만. 아니 진짜 불길 너무 늦게 나와.
나 진짜 역시 백상현이가
아니 그리고 마지막에 아니 저 얼더 빼려고 진짜 좀 기다렸는데 진짜 1코 2코 진짜 너무 안 나오는데 진눈깨비도 안 나오고.
생각해보니까 롤에 투자한 만큼
여기는 도적을 쓸라나? 둘 다 쓰겠지?
내가 이겼다.
도적인가?
야, 잘했다.
개 같네. 저 내가 이겼다. 저 돈 받았냐? 돈 받았냐고!
집에 내려앉아.
풀피셜 오늘 가장 잘한 건 따효니다.
뭐야 이거?
근데 정규전은 그렇게만 해서는 못 이긴다.
풀피셜 오늘 가장 잘한 건 따효니다. 근데 정규전은 그렇게 해서 못 이긴다. 전략이 구리다.
전략이 거지 같았다.
아, 네.
영도병기 열어야겠지.
아, 진짜 할 말 없다. 근데 진짜 덱 아니 뭐 플레이가 좋았는데 졌다 그러면은 덱이 구린 덱 준비 잘못했지 그래. 개 같은 거.
<laughs> 아니 근데 뭔가 멋있긴 했어.
씨.
막 해골 막 쫘라라락 뿌리고 막 뭔가 압박되긴 했다.
아, 진짜 아니 이게 왜 아.
<laughs> 왜 칭찬해주는데 상현아 왜 소리를 질러?
따효니, 한무 돌려지기 전에 오경코로 도망가자.
칭찬인데 너에 대한 리스펙.
아, 열받아 진짜. 냉혹하지 못했어요. 승부의 세계인데. 냉혹할라 했는데 참았어요.
리응 도적 사기 메타에 도적 저격을 하겠다.
안되겠다.
오만했다 키키키읒 플러리 말이 맞네.
너 왜 쪼개?
하스스톤 강한 순위 탑 20, 22 전 하스 대장 BJ 타영, 19위 공방 돌재석
키키키카머킹 보면서 전설 찍은 룩삼이 조수로 보이냐?
나도 구경해야겠다.
김호기우, 18위 조또 롤로노아 브렌, 17위 오리엔탈 샐러드 레니아오, 16위
당신의 상금 열정페이로
도내도 주는 건가 이거?
전 그랜드 마스터 던염 장현재,
대체되었다.
도내도 줬나?
벌먼 있어요.
15위 현역 소총병 서기, 14위
휴먼. 그럼 탓한다.
야,
당신의 운빨.
천정매여의 신화 순위 남상수, 13위 하스여제 윤조일, 12위 르건지 이전 최강의 생물 이정호, 11위 먼저한 남자 옥냥이, 10위 전 그랜드 마스터 플러리, 9위 룩구마 룩순신, 8위 세계 최고령 이병 캡틴 따, 7위 어인 공수도 진배, 6위 가시가보 스텔로, 5위 볼프 램실드 따효니, 4위 금단의 치유술 서렌더, 3위 세계 최강의 생물 르건즈, 2위 전 하스원수 김성태, 1위 전술 핵무기 현신우.
내 건가? 하스 여제 근조이. <laughs> 저거 개웃겨. 맞아. <laughs> 저는 그냥 도적 많이 안 굴렸거든요. 이 패치 되고 난 이 패신 메타 트렌드 도적은 많이 안 돌렸거든. 그럼에도 갖고 오고 그럼에도 계속 밴한 게
강함순이 이거 혹시 거꾸로인가요?
아, 근데 맞나봐.
그냥 사기.
도적을 노리는 게 안 돼. 도적 다 들고 올 줄 알고 난 도적을 노렸는데 이게 맨날 항상 똑같이 느끼는 거. 저격하면 안 돼요. 저격하면 꼭 안 풀려요.
근데
저격할 거였으면 법사덱에 방어도 올릴 수 있는 카드 더 넣었어야 됐을 것 같음.
그거 저격도 잘 못하고. 그리고 다 들고 온다는 뜻은 뭐냐? 그 덱이 진짜 세니까 다 들고 오는 거야.
사코 주문포
보통 그걸 밴을 하고 해야
깨달았구나.
보면서 방어도
룩삼형
되는데 또
올리는 카드도 넣고.
저 그거야.
건방졌다.
그거다.
내가 또 건방져 버렸다 이거 진짜.
가져와서 퀘스트를 깬다?
그냥 좋은 거 하는 게 보통 정답임.
보통은 그냥 자기가 좋은 걸 하던가 아니면 그걸 밴을 하던가.
이거는 확실히 너무
밴하던가.
그치?
그 맞아.
멋있어요.
그거를 저격하겠다고 깝치는 놈들은 항상 이런 결과였어.
무조건 진리야. <laughs>
나는 내가 맞아. 내가 너무 오랜만에 대회 나와서 그런가?
나도 있잖아.
까먹고 있었어.
속성장을 선수인데 레나탈이 나옵니다.
이벤트 나도 대회 나올 때마다 저격할 때마다 그냥 뚝배기 날라갔어.
플레이 선수
나도.
아 근데
입장에서는 살짝
저거 할라와
진짜예요 여러분. 왜냐면 저격이 될 수 있어. 왜냐면 다 들고 오거든. 근데 1tier는 1tier인 이유가 있어요.
불멸의 도적 바꿔주면서 일단 아쉽게도 플로이 선수 차치 못했기
저격이 안 돼. 본인 스스로는 저격을 했다 생각하겠지.
그러니까 나도 1 티어 저격을
좀 더
내가 잘못했다.
저 도적 저격 리스트 아님.
내가 잘못했어.
그냥 하스스톤 딴 거 같은데 키키키으.
코요타를 퀘스트를 깰 수 있는 4마나 견제를 한번
<laughs> 개맛있어. <laughs>
따효니 맨날 OP덱 저격한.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이는 뭐 정신자극 정도?
너 근데 그거 뭔 저격이었어? 도적 저격이었어?
주기 싫은 세계가 하필 나왔는데 주고 싶었던 오른쪽
아 그래?
도적이랑 약간 어그로.
두 개 안 나오고.
근데 어그로
아, 이제 이
아 도적
장현재가 흑마 들고 올 것 같아가지고.
그렇네요.
아니 도적은 근데 사실
정도
나도 못하겠어.
사제 빼고는 다 할만해요. 사제가 좀
몰라 나도.
저는
내가 뭘 못했는지 몰라 나도.
불리하지.
실제로 나왔네요. 실제로
그거야.
사제 빼고 다 할만해 진짜.
나왔네요. 자, 안내자 바로 내주고요.
근데 그러니까 저격을 하려면 그 덱 상대로 나머지
안내자까지 그냥 때려줄 줄은 진짜 완전 템포로
이분이 맨날 부르는
덱들도 다 유리해야 되는데 도적
플레이해주네요, 플로이 선수.
뜨드드드니 원펀맨이 아니라
상대로 막 그렇게 다 유리하진 않아.
마무리 됩니다.
미리 미리 왕을 맞을
설마 모를 수 있어 도르?
던이 플러리를
준비를 하는 거지.
이건 좀
3대1로 꺾어내면서 C9 서열정리 서열 1위 C9의 왕은 던 장현재 선수가 됐습니다.
모를 수 있어. 근데 진짜 여러분 제가 이런 말해도 죄송하지만 플러리 형은 매치빨이 좀 커요.
그러면서 모두가 원서치 싫었는지.
아니 그리고 우리가 3-3이긴 했지만 진효가 던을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요. 왜 되지 않는 건지.
그치 그치. 너가 플러리 형 이길 수 있고 맞지?
이거는 모르는 거야.
그건 맞아.
내가 플러리 형을 이길 수도 있는 거고.
자, 이렇게 돼서 플러리에서는 3대1로 던 선수가 승리.
꼬우면 다 돌려야지. 풀챔스 리그 돌려야지. 왜 뭐.
최종 우승 던.
네, 진짜 돼버렸네요.
솔직히 이번 매치 진짜 빡셌는데 효니 4강 신화 이루어낸 거 보세요. 진짜 감동적임.
강함순이 5위인데 나 4등 된 건데 지금.
심지어 살짝
나 강함순이 5위에서 4위 된 거야.
나는 3등 인정. 난 추하게 그러고 싶지 않다. 나는 딱 세 번째로 잘하는 것 같다.
4등은 잘한 걸.
자, 오늘 대망의 우승 C9의 왕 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강함순이 5위 어쩌고 하던 사람이 4등 했으면 잘한 거 아니에요.
소감부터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아, 뭐 왕이랄 것까지는 없지만 네, 소감 이야기 해보자면 그동안의 번염은 모든 그 헤이러들의 그 시기와 질투, 네, 그런 거였다는 걸 제가 오늘 증명해내면서 아, 다행이네요. 예. 좋습니다.
네. 나머지 C9 멤버분들 중에 뭐 좀 축하해주고 싶다, 나도 뭐 한마디 하고 싶다 하시는 분 혹시 있나요?
저 새로운 왕에게 뭐 건의할 게 있다.
네.
아, 무슨 말씀이세요? 이거 마이크 저만 잡는 거잖아요. 저 사람들 마이크 주지 말아주세요. 네.
C9의 왕으로서 오랜 시간 동안 왕위를 지키실 것 같은데 이제 마무리로 던님을 응원해준 팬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뭐 왕이야 그냥 놓은 거지 그냥.
그 던님의 그쵸?
19.5%
네. 있을 거예요는.
아니 이 진흙 속의 꽃을 알아본 팬분들
아니 20%나 돼? 얘 응원한 사람이?
사람이 4명인데 사람이 4명인데 25% 4분의 1도 안 되는 분들이 계셨지만 저는 그분들에게 이 승리를 선사해드리고 싶었다는 거.
전혀 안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네, 25%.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그 아랫사람들은 마이크 통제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예.
아니 뭔데 지가 통제를 해.
잡기 기회가 다시 있어도 안 싸워주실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앞으로는 없습니다. 저는 안 할 겁니다.
아니요.
<laughs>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오늘이 마지막인데.
아니, 서열정리 리벤지는 없는 건가요?
아, 뭔 리벤지예요.
안 싸워주는 게 맞네요 그러면.
아니 3대2로 이겨놓고 막 무슨 월클 표정은 오지게 지어. 누가 보면 3대 떡으로 그냥 발라버린 줄 알겠어요, 그죠?
이야.